고민은 지방만 늘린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클리닉 원장 노준수입니다. 지방 분해 주사, 다이어트 주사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이전에 이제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으면 질출혈이나 패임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었거든요. 이 빠져요 주사에는 그런 스테로이드 성분이 없는 지방 분해 주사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빠져요 주사를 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다이어트약 처방도 같이 무료로 2주 해드리고 있습니다. Triple body라고 하는 고주파 기계가 저희 병원에 있는데요. 지방을 녹이고 뭐 이렇게 셀룰라이트를 제거하고 이런 효과들이 있어가지고 빠져요 주사랑 병행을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돼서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죠. 고용량은 저희가 100cc 이상부터 이제 고용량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지방층이 두꺼운데 살이 많은 곳에 많이 합니다. 주로는 이제 복부라거나 위에 팔이 이제 굉장히 좀 두꺼우시다거나 하는 경우에 시술을 하고 있고요. 복부는 빠져주사보다는 HPL을 좀 많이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넓은 부위에 전반적인 지방을 제거하시고 싶은 경우에는 HPL 추천을 드리고요. 옆구리 러브 핸들이라거나 위팔뚝이나 특정 부위 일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하고 싶다, 빠져요 주사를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흔히 걱정하시는 부위들이 옆구리살도 그렇고 팔뚝살도 그렇고 체중을 뺀다고 해서 잘 빠지는 부위들은 아니에요. 그런 부위들은 시술의 도움을 받으시면 빠르게 쉽게 지방을 줄이실 수 있기 때문에 여름이 오시기 전에 미리미리 시술을 받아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5분? 일주일 간격으로 3회. 3? 살이 찌면 느는 거죠. 네, 지금까지 빠져요 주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혹시 더 궁금하신 질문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